필수 캠핑 아이템 3종. 캠핑과 여행 안전을 책임지는 필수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브리즈문 고강도 D형 알루미늄 카라비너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튼튼함이 다른데? D형 디자인이라 걸기만 해도 안정감이 있고 알루미늄 재질이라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짱짱함. 세로 길이가 60mm라 손에 딱 맞고 보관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휴대성도 끝내줌. 등산이나 캠핑 갈 때 무조건 챙겨야 할 필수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남성용 귀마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사이즈 프리로 누구든지 착용 가능하니까 엄청 편리해. 네이비 컬러가 깔끔하고 무난해서 어디에나 어울리고 겉감과 안감 모두 폴리에스테르 100%라 따뜻함을 유지해줌. 무게도 58g이라 가볍고 성인용으로 딱 맞춰져 있어서 귀를 포근하게 감싸줘. 겨울철 필수템으로 완전 추천할 만함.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구텍 메모리 카드 케이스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혼합 색상에 깔끔한 디자인은 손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크기. 반투명 소재라서 열 필요 없이 내용물 확인 가능해서 편리함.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생활방수는 거든하고 다양한 메모리 카드를 최대 32개까지 수납할 수 있음. 스트랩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휴대성도 good good. 귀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으니 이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 싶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